일. 다음 금속 중에서 용융점이 가장 낮은 것은 사. 주석. 이. 다음 중 정지 상태의 냉각수 냉각속도를 일로 했을 때 냉각속도가 가장 빠른 것은 사. 소금물. 삼. 에프알피로 불리며 항공기, 선박, 자동차 등에 쓰이는 복합재료는 삼. 섬유 강화 플라스틱. 사. 칠. 삼. 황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구리 칠십 퍼센트, 아연 삼십 퍼센트의 합금이다. 오. 다음 중 퀴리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자기변태가 일어나는 온도. 육. 강력한 흑연화 촉진 원소로서 탄소량을 증가시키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지며 주철의 응고 수축을 적게 하는 원소는 일. 씨. 칠. 주철의 일반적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강에 비하여 취성이 작고 강도가 비교적 높다. 팔. 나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나사에서 피치가 같으면 줄수가 늘어나도 리드는 같다. 구. 너트 위쪽에 분할 핀을 끼워 풀리지 않도록 하는 너트는 삼. 홈부치 너트. 십. 저널 베어링에서 저널의 지름이 삼십 밀리미터, 길이가 사십 밀리미터, 베어링의 하중이 이천사백 엔일 때 베어링의 압력은 몇 메가파스칼인가? 이. 이. 십일. 한 변의 길이가 삼십 밀리미터인 정사각형 단면의 강재에 사천오백 엔의 압축 하중이 작용할 때 강재의 내부에 발생하는 압축 응력은 몇 엔제곱밀리미터인가? 삼. 오. 십이. 사만 이천오백 킬로그램 에프 밀리미터의 굽힘 모멘트가 작용하는 연장축 지름은 약 몇 밀리미터인가? 단, 허용 굽힘 응력은 오 킬로그램 에프 제곱밀리미터이다. 삼. 사십사. 십삼. 두 축이 나란하지도 교차하지도 않으며 베벨기어의 축을 엇갈리게 한 것으로 자동차의 차동기어 장치의 감속기어로 사용되는 것은 사. 하이포이드 기어. 십사. 원형 나사 또는 둥근 나사라고도 하며 나사산의 각은 삼십 도로 산마루와 고리 둥근 나사는 이. 너클 나사. 십오. 다음 제동장치 중 회전하는 브레이크 드럼을 브레이크 블록으로 누르게 한 것은 삼. 블록 브레이크. 십육. 표면의 줄무늬 방향의 기호 중 아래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사. 가공에 의한 커터의 줄무늬 방향이 기호를 기입한 면의 중심에 대하여 대략 radial 모양. 십칠. 베어링의 상세한 간략 도시 방법 중 다음과 같은 기호가 적용되는 베어링은 사. 복렬 자동 조심 볼 베어링 또는 복렬 구형 롤러 베어링. 십팔. 투상선이 평행하게 물체를 지나 투상면에 수직으로 닿고 투상된 물체가 투상면에 나란하기 때문에 어떤 물체의 형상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투상도는 삼. 정투상도. 십구. 구멍 치수가 이고 축 치수가 일 때 최대 틈새는 사. 영 점 영영구. 이십. 완전 나사부와 불완전 나사부의 경계를 나타내는 선은 이. 굵은 실선. 이십일. 기계제도 도면에서 치수 앞에 표시하여 치수의 의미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데 사용하는 기호가 아닌 것은 사 번. 이십이. 다음과 같이 삼각법에 의한 투상도에 가장 적합한 입체도는 단 화살표 방향이 정면이다. 사 번. 이십삼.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지시한 원통면의 진직도가 임의의 모선 위에서 임의로 선택한 백 밀리미터 길이에 대해 축선을 포함한 평면 내에 있어 영 점 일 밀리미터만큼 떨어진 두 개의 평행한 직선 사이에 있어야 한다.
이십사. 다음 기하공차에 대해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C. 직각도 공차. 이십오. 도형에 한정된 특정 부분을 다른 부분과 구별하기 위해 사용하는 선으로 단면도에 절단된 면을 표시하는 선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삼. 해칭선. 이십육. 센터나 척 등을 사용하지 않고 가늘고 긴 가공물의 연삭에 적합한 연삭기는 이. Centerless 연삭기. 이십칠. 구성인선의 방지책으로 틀린 것은 사. 절삭 속도를 작게 한다. 이십팔. 일반적으로 마찰면의 넓은 부분 또는 시동되는 횟수가 많을 때 저속 및 중속축의 급유에 이용되는 방식은 삼. 적하 급유법. 이십구. 연삭 숫돌의 결합 또는 숫돌 입자의 결합 상태를 나타내는데 결합도 P, Q, R, S와 관련이 있는 것은 삼. 단단한 것. 삼십. 구멍의 내면을 암나사로 가공하는 작업은 삼. Tapping. 삼십일. 표면 거칠기가 가장 좋은 가공은 삼. Lapping. 삼십이. 선반의 부속장치가 아닌 것은 삼. 분할대. 삼십삼. 연마제를 가공액과 혼합하여 압축공기와 함께 분사하여 가공하는 것은 삼. 액체 honing. 삼십사. 지름이 사십 밀리미터인 연강을 주축 회전수가 오백 알피엠인 선반으로 절삭할 때 절삭 속도는 약 몇 미터 매분인가? 사. 육십이 점 팔. 삼십오. 각도 측정용 게이지가 아닌 것은 일. Optical flat. 삼십육. 선반 작업에서 테이퍼 부분의 길이가 짧고 경사각이 큰 일감의 테이퍼 가공에 사용되는 방법은 이. 복식 공구대에 의한 방법. 삼십칠. 공구 마멸의 형태에서 윗면 경사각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이. 크레이터 마멸. 삼십팔. 밀링 머신에서 하지 않는 가공은 삼. Knurling 가공. 삼십구. 범용 선반에서 새들과 에이프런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은 삼. 왕복대. 사십. 일반적으로 고속 가공기의 주축에 사용하는 베어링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 Middle roller bearing. 사십일. 선반 작업에서 지름이 작은 공작물을 고정하기에 가장 용이한 척은 일. Conic 척. 사십이. 사인 바를 사용할 때 각도가 몇 도 이상이 되면 오차가 커지는가? 사. 사십오 도. 사십삼. 다음 중 씨엔씨 공작기계를 사용하기 전에 매일 점검해야 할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기계의 수평상태 점검. 사십사. 씨엔씨 선반의 지령 중 Address F가 분당 이송으로 옳은 코드는 이. 지 구십팔 에프. 사십오. Machining center의 공구가 일정한 번호를 가지고 매거진에 격납되어 있어서 임의대로 필요한 공구의 번호만 지정하면 원하는 공구가 선택되는 방식을 무슨 방식이라고 하는가? 일. 랜덤 방식. 사십육. 다음 중 가공하여야 할 부분의 길이가 짧고 직경이 큰 외경의 단면을 가공할 때 사용되는 복합 반복 사이클 기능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지 칠십이. 사십칠. Machining center의 X축과 평행하게 놓여 있으며 회전하는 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A축. 사십팔. 씨엔씨 선반에서 지령값 엑스 오십팔 점 영으로 프로그램하여 외경을 가공한 후 측정한 결과 오십칠 점 구육 밀리미터이었다. 기존의 X축 보정값이 영 점 영영오라 하면 보정값을 얼마로 수정해야 하는가? 사. 영 점 영사오.
사십구. 다음 중 밀링 가공을 할 때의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이. 측정기 및 공구를 작업자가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밀링 머신 테이블 위에 올려놓아야 한다. 오십. 씨엔씨 프로그램에서 피치가 일 점 오인 두 줄 나사를 가공하려면 회전당 이송 속도를 얼마로 명령하여야 하는가? 사. 에프 삼 점 영. 오십일. 그림과 같이 엠십 곱하기 일 점 오 탭 가공을 위한 프로그램을 완성시키고자 한다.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에이에스이 백, 비지 팔십사. 오십이. 씨엔씨 선반의 프로그래밍에서 dwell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자동 원점 복귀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 정지 기능이다. 오십삼. 서보기구의 제어 방식에서 폐쇄회로 방식의 속도 검출 및 위치 검출에 대하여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삼. 속도 검출은 서보 모터에서 위치 검출은 테이블에서 한다. 오십사. 다음 중 씨엔씨 공작기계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이. 팬 플로터. 오십오. 다음 중 기계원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수동 원점 복귀를 할 때는 속도 조절 스위치를 최고 속도에 위치시키고 조그 버튼을 이용하여 기계원점으로 복귀시킨다. 오십육. 다음 중 캐드캠 시스템의 출력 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일. 모니터. 오십칠. 다음 중 씨엔씨 공작기계로 가공할 때의 안전사항으로 틀린 것은 사. 절삭 중 가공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앞쪽에 있는 문을 열고 작업을 한다. 오십팔. 씨엔씨 선반에서 주속 일정 제어의 기능이 있는 경우 주축 최고 속도를 설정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지 오십 에스 이천. 오십구. 씨엔씨 프로그래밍에서 시계 방향 원호 보간 지령을 하고자 할 때의 준비 기능은 이. 지 육십. 씨엔씨 프로그램에서 보조 기능 중 주축의 정회전을 의미하는 것은 사. 엠 삼.